받으시겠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한 주간도 주님 가운데 믿음 안에 살게 도와주시고 오늘도 거룩하고 복단을 허락하셔서 오전에도 아버지 앞에 큰 은혜 받게 도와주시고 다시 한번 오후 예배 아버지 주님 앞에 드리오니 우리의 모든 예배를 주님께서 기뻐 받아주시고 아버지 앞에 충성할 수 있는 저희들에게 도와주시옵소서. 특별히 아버지 하나님께서 이제 강원도 산불로 인해서 국가 재난을 선포하여 주시고 이제 많은 이재민들이 주님 생겼습니다. 하나님께서 함께해 주시고 주님께서 아버지 이재민들을 돌보아 주시고 그 모든 사람들을 끌어안아 주시고 정말 하나님의 사랑의 짐을 이번에 보여주시도록 우리 베풀어 주시옵소서. 우리가 산다고 살지만은 정말 목숨이 산 목숨이 아닙니다. 주님께서 함께해 주시고 이번에 아버지 하나님의 놀라운 사랑이 나타나게 도와주시고 그 자들을 위로하여 주시고 인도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오늘도 한국교회를 주님께서 축복하여 주시고 한국교회 정말 우리가 옛날에 평양에서 있었던 그 대부흥 역사가 일어나게 도와주시고 특별히 김정은이 마음을 움직여서 정말 김정은이가 예수를 믿고 주님 앞에 무릎을 꿇는 역사 있게 도와주시고 그래서 남북이 아버지 하나님이 통일되어서 주님의 뜻을 이루는 귀한 나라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오늘 특별히 많은 교회 가운데서도 하나님께서 새은혜 교회를 축복해 주시고 이제 고척동과 우리 서신에 하나님께서 교회를 지어사오니 정말 사랑이 충만한 교회, 말씀이 충만한 교회, 은사가 충만한 교회로 세우시고 하나님 정말 디자인하신 교회로 지금 세워주시고 우리가 삼월달 사월달에 이제 부흥의 사니 한 사람이 한 사람을 전도해서 우리도 여의도 순복음교회 같이 오천만 성도가 될 수 있도록 아버지께서 복을 내려 주시옵소서. 우리도 할 수 있다는 아버지 하나님의 큰 아버지 하나님의 기대를 가지고 우리가 맡은 바 사명을 감당하고 교회에 무슨 일이 있든지 우리 앞장서 일할 수 있는 저희들 되게 도와 주시옵소서. 가장 아버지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교회가 되게 해주시고 하나님의 성령이 넘치는 교회로 삼아 주시옵소서. 이사도 말씀을 전해 우리 장목사님 붙들으시고 하나님의 귀한 종입니다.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종입니다. 주께서 함께 하시고 오늘도 우리가 그 말씀을 받아서 한 주간을 믿음으로 승리하는 삶을 살아갈 수 있는 저희들에게 도와 주시옵소서. 지금은 예배하는 첨시원이 마치는 시간까지 사탄 원수막 일들도 못하도록 지금 도와줄로 믿사옵고 이 모든 말씀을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로 드리옵나이다. 아멘.